신속하고 정확한 30분 교통정보입니다. 상황실 연결하도록 하죠. 노주현 캐스터.
네, 대리운.
자, 오늘부터 새롭게 선보입니다. 창의력이 넘치는 기업, 열정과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기업, 우리 부산을 살리는 중소기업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듣는 시간, 우리 회사를 소개합니다. 자, 김나실 리포터가 직접 그 현장을 다녀와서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아, 너무 잘 지내고 왔습니다.
네.
<laughs> 얼굴에서 다 드러나서 한번 여쭤봤어요.
네. 어머, 네.
그러니까요. 네. 자,
지난 속속 투어 열심히 해줬는데 이번에도 김나실 리포터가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우리 회사를 소개합니다. 이 어떤 코너인지 저 궁금해지는데 좀 설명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요.
네, 지난주까지는 제가 부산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주말에 가볼 만한 장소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이번에는 코너명 그대로 제가 이번에는 회사로 찾아갑니다.
오.
네, 오늘부터 매주 금요일 저녁마다 부산 테크노파크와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추천으로 부산의 중소기업 이야기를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네.
네.
사실 또 중소기업 하면 부산의 아주 든든한 힘이죠.
그렇죠.
그죠?
예.
네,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무장한 벤처기업부터 또 부산을 아주 든든하게 먹여 살리는 중견기업들까지 아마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면 헉, 부산에 이렇게 좋은 기업이 있었어?
그렇죠.
하고 놀라시는 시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래요.
네.
요즘 일자리 창출만큼 중요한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 일단 우리 회사를 소개합니다. 줄이죠.
네, 네.
기니까 우회소.
네.
오, 좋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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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요 코너 덕분에
왠지 소고기 같기도 하고. 예.
우회소, 네.
<laughs> 회와 쇠고기를 섞어놓은 듯한.
<laughs> 아, 네네.
그렇네요.
네.
<laughs>
자, 이렇게 어쨌건 기업들이 활기가 좀 생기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시작합니다.
네.
오늘 또 첫 방송이잖아요. 어떤 기업을 만나볼지 궁금한데 어디 갔다 오셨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회사는 사실요, 먼저 딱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먼저 좀 하고 싶어요.
네.
네.
착한 기업이다.
오,
네.
착한 기업.
네.
네.
이 기업들은 요즘 인력이 없어서 힘들다고 하고 또 구직자들은 기업을 못 찾아서 힘들다고 하는데 누가 딱 중간에서 다리를 놔주면 좋잖아요.
그렇죠.
바로
네.
예.
그런 역할을 성공적으로 해내서 창업한 지 1년 만에 급성장하고 있는 멋진 회사 브이드림을 다녀왔습니다.
네. 브이드림.
네, 빅토리의 V 그리고 꿈 드림을 합친 회사명이라고 하는데요.
네. V. 네.
먼저 브이드림 김민지 대표의 목소리로 브이드림이 어떤 곳인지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우리 브이드림은 맞춤형 직무 중심 체험 제공으로 기업과 인재를 연결해주는 회사입니다. 진로와 취업에 고민하는 구직자와 맞춤형 인재 채용을 원하는 기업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전국 9개 연합대학 취업 캠프를 또 저희가 주관을 운영해서 했었고요. 그리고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진행하는 희망이음 프로젝트라고 지역 기업과 지역 인재를 연결해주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 프로젝트를 저희가 작년에는 부울경 우수 사례로 선정이 되기도 했고요. 이번에는 저희가 2019년 인천권을 저희가 <laughs> 맡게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빠르게 전국적으로 확장을 해 나갈 계획이고요. 최소 인원이지만 지금 현재 많은 것을 이룬 회사입니다. 정말 꿈을 가지신 분들은 저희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대표님 목소리가 똑 부러지네요.
아, 그렇죠.
생각보다 또 되게 젊은 기업이라는 느낌이 들게끔 목소리가 좀 어리게 들리는데요.
그렇죠. 목소리가 동안이시죠.
네.
네.
<laughs> 아니, 뭐, 아니죠.
<laughs>
원래 동안인지 목소리만 동안인지 알려주세요.
네.
<laughs>
아, 브이드림 직원 전체가 20대, 30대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음.
정말 젊은 기업이 맞고요.
네.
인터뷰하러 간 김에 저도 같이 직원이 된 기분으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아, 예.
같이 찍은 사진 봤어요.
아, 네.
네.
아, 직급은 있어도 계급은 없는 그런 친근한 분위기가 정말 좋은 회사였었습니다.
네.
뭐 창업을 하고 초반에 찾아오는 고비들도 많을 텐데 이 힘든 점을 잘 극복해서 이 젊음과 열정, 뭐 노력 이런 것들로 실패의 기로를 잘 극복해 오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맞아요. 또 그런 면에서 이번에는 어떤 임직원들과 이 고비들을 잘 넘겨왔는지 임직원들의 목소리로 브이드림이 어떤 곳인지 들어보시죠.
브이드림에는 꿈이 있다. 젊은 청년들이 꿈을 이루면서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기업과 인재를 매칭해 줍니다.
브이드림은 활동적이다. 젊은 직원들과 젊은 임원진들로 구성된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브이드림은 꽃길이다. 브이드림은 출퇴근하는 공간에 꽃이 만발하게 피어 있습니다. 앞날이 꽃길입니다.
브이드림에는 답이 있다. 진로와 취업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은 브이드림과 함께해요.
이야, 꽃길이라는 표현 참 좋습니다.
음,
네.
웃음소리도 정말 행복하게 들리고요.
네.
예.
<laughs>
어때요? 진짜 꽃길이었습니까?
아, 진짜 꽃길이 있더라고요.
<laughs> 아하.
<laughs> 네, 브이드림은요, 좌수영로의 크리에이티브 센터에 위치해 있는데요.
음.
회사 입구에 정말 꽃밭이 있어요.
아,
그래서
오.
그래요.
꽃길을 이렇게 쭉 걸어서 회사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그런데 그 꽃길보다 더 특별한 점이 있다면 재택근무로 취업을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고용도 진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아, 그래요?
바로 장애인들을 위한 취업 시스템인데요.
네.
요즘에 100명 이상인 기업은 장애인을 의무적으로 채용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실제로 출퇴근 문제나 또 업무상의 문제 때문에 좀 어려움이 많다고 합니다.
뭐 차라리 부담금을 납부하고 고용하지 말자 이런 기업도 있다고 하는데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맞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브이드림이 나섰다고 합니다.
네.
현재 중증 장애인을 포함해서 30명 정도 되는 장애인들이 이 브이드림을 통해서 재택근무 형태로 취업에 성공했다고 하고요.
아, 그래요.
또 기업체 입장에서는요, 중증 장애인을 고용하게 되면 부담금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는 데다가요, 또 대부분 재택근무가 SNS 또 인터넷을 활용한 홍보 업무이기 때문에요, 대외적인 홍보 비용까지 같이 줄일 수 있다고 해요.
네.
그런 면에서 모두가 웃을 수 있는 일자리 창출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윈윈이 아니라 그냥 Win, win, win.
아, 맞습니다.
네. 기업도 좋고 장애인들도 좋고.
맞네요.
네.
게다가 브이드림은 더 좋고.
그렇죠. 더 좋으시겠죠.
예.
<laughs> 네, 이렇게 좋은 브이드림에서요. 올 한 해 이 착한 기업으로 더 역량을 넓혀갈 수 있게요. 채용도 많이 많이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네, 이번에는요. 무학그룹의 전 대표이사이신 강민철 고문과 또 김상용 공동대표의 목소리로요. 브이드림의 인재 모집 이야기도 들어보시죠.
브이드림은 2019년 하반기 10명 이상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개발자, 디자이너, 영업팀, 인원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회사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브이드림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이 현실이 되는 기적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꿈을 가지신 분은 모두 모두 대환영입니다.
네.
참고로요. 서류보다는 면접이 아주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또 이번 달에 부산 상공회의소가 추진하는 일자리 1만 개 프로젝트의 주관사로도 선정됐다는 기쁜 소식도 전해주셨어요.
그래요.
브이드림을 통해서 진로와 취업에 대한 도움 얻으시는 거 좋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특히 또 열정, 노력으로 아주 막 급성장 중인 기업인 만큼요. 창업 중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도 응원의 한마디를 전해주셨습니다.
네.
네, 김민지 대표가 창업자들에게 전하는 응원도 들어보시죠.
작년에 창업해서 스타트업 기업 누구나 다 온다는 죽음의 계곡을 저는 뼈저리게 지나왔고 죽다가 겨우 살다 나오니 새로운 세상이 보였습니다. 세상에 죽을 각오로 하면 안 되는 일이 뭐가 있겠냐고 생각해서 분을 다퉈 미팅 약속을 잡고 이리저리 뛰어다녔더니 제 노력이 가상했는지 아주 많은 기업과 유관기관들이 저를 굉장히 많이 도와주셔서 지금은 급성장의 가도로 들어섰습니다. 지금 현재 창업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건데 시간과 노력, 많은 것을 투자를 해야지만 저는 얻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몰입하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죽음의 계곡이 온다고 하더라도 힘을 내고 몰입하면 해 뜨는 날이 올 것이라고 저는 힘내시라고 외쳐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이 원래 브이드림은요, 대학생의 취업을 연계하기 위한 사업으로 출발해서 동영상 이력서를 제작할 수 있는 브이스토리 어플을 개발하면서 아주 효과적으로 구인구직을 도우면서 든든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부산의 중소기업 그리고 꿈을 가진 모든 분들을 응원하면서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회사 이야기와 함께 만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우리 회사를 소개합니다. 우회소와의 첫 만남으로 예, 맞춤형 진로체험과 장애인의 자립까지 돕고 있는 브이드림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laughs> 우회소.
김나실 리포터 수고 많았습니다.
네, 다음 주에 만나요.
네, 자 신속하고 정확한 이 시각 교통정보입니다. 감전에서 주례 교차로 방면 분이 계시네요.
그래요? 네.
5903의 청자. 치킨 드셨죠? <laughs> 맞나요?
<laughs> 제가 치킨을 먹은 건 사실인데 지인인가요?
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네.
그리고 우리 2050 애청자께서도 문자 주셨습니다. 이런 걸 소개해드려야 될 거예요.
네. 네.
병호 씨 밥 먹여서 보내세요, 여신님.
같이 밥 먹어요. 배고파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자, 그리고 오늘 또 축하받으실 분 계세요.
이런 건, 네, 읽어드려야죠. 6329 애청자께서 문자를 주셨는데요.
네.
내일은 우리 쌍둥이 네 번째 생일입니다. 항상 회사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많이 못 놀아줘서 미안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너무너무 고맙다.
네.
남들보다 2배 더 사랑한다고 꼭 좀 전해주세요.
도훈아, 채림아, 사랑한다. 예, 잘 마음이 전달됐을 거예요.
아빠가 이렇게 사랑한단다.
네.
네.
자, 오늘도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셨습니다. 기념일 맞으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선물 받으실 분들입니다. 삼진어묵 7083, 가마치통당 2116, 가족사진 3837, 아오리라멘 6172, 영화체험박물관 4091의 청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오늘 끝곡은 장나라 씨의 고백이에요.
네. 우리 1252 애청자께서 신청하신 곡이죠. 오늘 아내의 생일을 위해서 신청하신 곡인데요.
네.
그 노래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프로그램은 해초를 구하 황토로 빚어 만든 흙표 흙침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병호 씨 수고 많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언제라도 불러주시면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교통여신 김지현이었고요.
그럼 저는 오늘만 하는 MC 이병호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